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 형입니다. 현재 시간 8시 24분이고요. 오늘 하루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제 몸 상태입니다. 현재 몸 상태 이렇고요. 변함이 없죠. 자, 오늘 체중 체크하고 그러면 하루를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8시 17분 첫 번째 끼니입니다. 아침 주스는 이제 다들 아시죠? 제가 뭘 먹는지. 바나나, 견과류, 마, 우유 이렇게 해서 아침 주스 한 잔이랑요. 그리고 고구마를 한 200g 좀 안 되는 양, 한 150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, 그리고 깔라만시 식사를 다 하고 나서 요 깔라만시 한 잔을 먹고 있습니다. 9대1, 8대2 정도로 타서 마시고요. 탄산수와 함께 마시고 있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 간단하게 먹냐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이거 먹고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먹고요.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뭐 그렇게 힘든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9시 27분입니다. 오늘 이제 막 회사에 도착했고요. 부스터 같은 경우는 오늘은 예전에 제가 받았던 샘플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요 이보겐이라는, 뭐래요 이게? Evolution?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예, Evolution, 요 제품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름이 굉장히 어렵네요. 처음 요 제품을 한번 먹어보고요. 오늘은 운동을 가슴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 어디로? 이 제품을 먹는 이유는 원래 마이프로틴에서 먹고 있던 펄스 V5를 제가 다 먹었어요. 펄스 V5는 카페인이 좀 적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걸 먹다가 다른 제품을 먹었을 때 어떻게 느껴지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펄스 V5도 괜찮았었는데 저는 보충제를 먹을 때 너무 과한 거보다는 제 몸이 받아들였을 때 조금 한계치가 100이라 그랬을 때 한 90 정도 먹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. 너무 과한 거보다는 약간 부족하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이 제품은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풍선껌 같아요, 맛이.
자, 이렇게 부숴 먹고요. 지금 시간이 9시 30분이기 때문에 딱 10시에 30분 후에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가슴 운동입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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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디를 자꾸 가냐. 여기 있어야지. 아씨. 후. 이거는 몇 킬로, 몇 킬로, 몇 킬로. 중량을 좀 치자, 오늘. 후. 아, 잠깐만, 이거 좀 앞으로 좀 해야 되겠다. 아, 이제 인클라인 플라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다리 아파. 와, 너무 많이 뽑았다, 씨. 와, 깔 수 있어요? 못 가잖아.
자, 집에 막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점심도 안 먹고 저녁 먹냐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, 그게 아니고 제가 점심을 깜빡하고 못 찍었습니다. 좀 바빠가지고. 점심 이렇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요게 제가 요번에 새로 구입한 마늘맛 닭가슴살이고요. 요 브랜드가 육식토끼라는 겁니다. 육식토끼. 150g씩 포장이 되어 있어서 아마 남성분들이 드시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. 여성분들은 좀 많으실 수도 있고. 150g씩 포장이 되어 나오고요. 요거 하나랑 고구마는 딱 요 정도 먹었습니다. 한 250g 정도 이렇게 먹었고요. 이렇게 점심 먹고, 지금 좀 시끄럽죠? 저녁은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요 살치살이고요. 한 300g 정도. 그리고 현미밥 250g에 나머지 김치에 깻잎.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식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자, 오늘 마지막 끼니입니다. 8시 23분이고요. 지금 당장 먹을 건 아니고 한 9시쯤 먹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에 평상시에 먹던 대로 주스 마시고 깔라만시 먹고, 점심엔 제가 영상을 못 남겨서 아까 급하게 저녁 먹기 전에 찍었고요. 저녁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소고기에다가 쌀밥에 현미밥에 조금 반찬해서 먹었고, 오늘 저녁도 점심과 동일하게 닭가슴살 150g이랑 이렇게 고구마 250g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닭가슴살 이거 한 팩에 200g이 먹다 보면 좀 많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먹다가 좀 남길 때도 있고 그랬었는데 150g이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가격도 이게 10kg에 68,000원인가 69,000원에 사서 닭가슴살 중에서 진짜 저렴한 걸로 제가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좀 시킬 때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 한 4팩 정도 먹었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너무 부드러운 식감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끼니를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 뭐 특별하게 한 거 없이 똑같이 흘러가는 브이로그였는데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는 그러면은 다음 브이로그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